저는 이제 인생을 이렇게 살면서 이제 사업적으로 뭔가 잘 안 될 때 단기 목표를 설정해요. 그게 이루어지면 이제 자존감도 커지고 내가 지금 힘든 것을 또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그 성과에서 만들어내거든요. 우리 승자의 법칙이라고 하잖아요. 작은 것을 이뤄내면 큰 것도 이뤄낼 수 있다는 거. 네, 우리 중년들이 두려움이 많잖아요. 뭔가 시도도 못해요. 근데 이런 작은 도전에서 한번 성과를 내잖아요. 그러면 당연하게 더 큰 도전할 수 있는 그 힘과 에너지가 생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삶에 작은 도전들을 하나씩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하버드 대학교에서 연구를 했죠. 우리 인간의 행복의 가장 중요한 요소, 인간관계라고 합니다. 좋은 사람 만나면 행복해져요. 그죠? 근데 반대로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을 만나게 되면 그것만큼 또 지옥이 없죠. 스트레스는 이제 만병의 근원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그 스트레스를 주는 게 사람이죠, 사람. 그죠? 그래서 여러분께 스트레스를 주는 사람이 있다면 과감하게 잘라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제가 40이 넘어서 책을 읽기 시작했거든요. 세보지는 않았는데 5,000권은 넘는 것 같아요. 10,000권은 안 되고. <laughs> 세상은 아는 만큼 보인다고 책을 읽다 보니까 내가 몰랐던 세상을 하나씩 하나씩 알게 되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죠. 그런데 제가 이제 독서 모임을 나가보면 5,000권을 읽으신 분도 있고 10,000권을 읽으신 분도 있는데 그분들 스스로 내 삶이 별로 바뀐 게 없다고 말씀하세요. 근데 그분들의 특징이 뭐냐면 그냥 읽는 걸로 끝나는 거. 근데 좀 달랐어요. 저는 이렇게 합니다. 책을 읽으면 그 저자가 알려주는 아주 좋은 내용들이 너무나 많잖아요. 근데 그것들 중에서 가장 만만한 거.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아침 7시에 일어나는데 그 30분 일찍 일어나기를 이제 도전을 해보는 거죠. 아주 작은 습관들이 10개, 100개, 200개로 지금 늘어나는데 한 개일 때는 힘이 없지만 이게 10개가 되고 20개가 되잖아요. 진짜 슈퍼맨이 됩니다. 그 인생 2막 클래스 앞자를 따서 인클인데 이제 40대, 50대들이 그 100세 시대에 딱 허리에 와 있잖아요. 축구로 따지면 이제 전반전 끝나고 후반전 가기 전에 이제 하프타임이에요. 잘 전략을 세우지 않으면 인생 후반전이 정말 불행하고 잘 세우면 인생 후반전이 굉장히 행복하게 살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부자가 되지 못하고 행복하지 못하고 건강하지 못한 것은 여러분들이 몰랐기 때문에 그래요. 돈 문제, 또 건강 문제, 또 행복하게 사는 방법들 아주 쉽게 담아져 있으니까요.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외롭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이제 특히 이제 남성들 보면 우리나라 40, 50대 남성분들의 놀라운 통계가 있어요. OECD 자살률 1위입니다. 여자보다 4-5배 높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사회적 단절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의 모든 인간관계의 거의 99%는 내 직장을 통해서 만들어져요. 그런데 내가 직장을 그만두고 딱 나오잖아요. 나라는 게 없어져요. 어디 이제 모임 나가면 명함을 드리잖아요. 뭐 무슨 무슨 전자, 뭐 이 부장입니다. 이게 나였거든요. 퇴직을 하게 되면 어디 모임 나가면 나를 설명할 방법을 잊게 돼요. 그냥 쭈물쭈물하죠. 관계가 단절이 되면 우울증 걸리고 결국 그런 극단적인 상황까지 가게 됩니다. 그래서 나를 살리고 나를 행복하게 사는 것들이 바로 이제 일이라는 거죠. 단 적어도 인생 후반전은 억지로 일하는 일이 아니라 내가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하는 거. 보통 이런 질문 하죠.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 됩니까? 돈을 많이 버는 일을 해야 됩니까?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돈을 많이 벌면 되죠. 이게 가능한 세상이에요. 그죠? 인터넷. 이걸 활용하게 되면 얼마든지 짧은 시간 내에 가능합니다. 몇 년 전에 읽었던 책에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내 인생에서 가장 가치 있는 삶은 무엇일까? 라는 이제 질문이 있었는데 답이 아주 명확했어요. 이렇게 적혀 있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 그게 타인에게도 도움이 되는 것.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그래요. 유튜버도 내가 지금 좋아하는 일이지만 또 누군가한테 좋은 정보를 주는 거잖아요. 책을 쓰는 것도, 그림을 그리는 것도 내가 좋아서 하는데 그 그림을 보시는 분들이 또 좋아하시잖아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살면 최고의 삶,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제 나이 정도 되면 이제 인생 이제 후반전 거의 끄트머리 와 있다 뭐 생각해서 아무것도 안 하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시작이에요. 내가 일을 하면서 뭔가 성취를 해가고 그리고 자존감이 커가고 이런 과정에서 내가 나를 봤을 때 굉장히 대견할 때가 있거든요. 그게 가장 행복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도전을 멈추지 않고 계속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도전을 멈추지 않는 한 우리는 이팔 청춘처럼 아주 즐겁게 또 건강하게 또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